문수 이래 바로 오죠. 문수. 응? 기다린나 문수. 아저씨가 부르니까 바로 오네. 어? 문수 오늘도 어휴 좋아라 문수. 가자 가자 가자. 문수 올라가자. 아유 좋아, 올라가자. 아다 저까지 올라가자. 오늘 저까지 찍자. 문수 낑낑대는 거 봐라. 어? 문수 가자. 앞장서라. 오줌 따고 그 오줌 싸네. 어? 올라가자. 야, 니 밑에서 기다리네 이제 하루 종일. 가자, 올라가자. 올라가자. 가자. 맛있는 거 줄게. 올라가자. 싸우지 말고. 알았다, 알았다. 어. 낑낑 왈 낑낑 대노. 귀찮다 한다 형. 어? 형이 귀찮다 한다 햄이. 삼촌이지 삼촌. 빵이가 니한테는. 어, 날 좋다. 올라가 빵이. 문수도 올라가고 빵이도 올라가. 옳지. 옳지. 어, 문수도 올라가. 알아서 알아서 먹어주고 줄게. 올라가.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.